TITIA 6K 고성능 입문용 드론 브러시리스 모터 항풍 비행시간 40분 플러스 자동 장애 회피 플러스 화면리모컨 플러스 한글 설명서 69,800원 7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TITIA 6K 고성능 입문용 드론 브러시리스 모터 항풍 비행시간 40분 플러스 자동 장애 회피 플러스 화면리모컨 플러스 한글 설명서 69,800원 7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TITIA 6K 고성능 입문용 드론 브러시리스 모터 항풍 비행시간 40분 플러스 자동 장애 회피 플러스 화면리모컨 플러스 한글 설명서 69,800원 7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TITIA 6K 고성능 입문용 드론 브러시리스 모터 항풍 비행시간 40분 플러스 자동 장애 회피 플러스 화면리모컨 플러스 한글 설명서 69,800원 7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